주야로 묵상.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17절에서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 자신을 이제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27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물론 이 이야기를 들은 이제 베드로 또 그 모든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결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으며 오히려 모든 제자들도 주와 함께 죽겠다고, 혹 죽더라도 결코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사실 제자들의 이런 마음은 진심이고 또 스스로 하는 고백이지만 장차 있을 그 큰 시험, 또 그것이 얼마나 큰지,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보았을 때 그들이 겪을 고통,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가리켜서 스가랴 13장 7절에서부터 이 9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인용하는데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이것은 결국 이 목자의 죽음이라는 거죠. 사실 목자가 죽게 되잖아요. 그 양들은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흩어지게 되죠. 흩어짐으로써 다 죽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것이 바로 양들인데, 그 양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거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보고 그것으로 인하여 큰 충격을 받고요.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제자들 가운데서 서로 떨어지고 또 예수님을 또 그 죽음을 본 그들은 두려워하며 다들 도망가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런 배신과 또 배반, 이런 연약함에 대해서 다 미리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사실 이런 표현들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배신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제자들을 만나시겠다고 먼저 약속하십니다. 이런 말을 들은 베드로는요, 한 번 더 확신하며 말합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배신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다시금 새롭게 하실 거며 그 관계를 다시 온전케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베드로는 끝까지 자신의 의지, 자신의 능력, 자신을 의지하는 전형적인 죄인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스스로에 대한 이런 확신을 말하죠. 베드로는 아마 이것이 진짜 자기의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말일 거예요. 진심일 거예요. 그러나 이걸 지킬 능력이 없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30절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하세요. 너가 어떻게 나를 부인할 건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시간에 나를 부인할 건지 이 모든 것까지도 이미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런 제자들의 이런 연약함들. 31절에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어찌 보면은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부인합니다. 믿지 못하죠. 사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이걸 끝까지 반문하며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정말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죄인이 갖고 있는 교만함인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런 죄인의, 이런 제자들의 연약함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 이곳은 예수님의 주된 사역했던 장소이면서 동시에 또 제자들의 이 고향이기도 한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를 회복하고 그 제자들을 다시금 변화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시겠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스스로 하는 이 확신과 다짐에 대해서 지킬 만한 능력이 없기에 결국 다 예수님을 배신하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향해 하셨던 그 모든 약속을 다 지키셨어요. 신실하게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고 결국 그들을 온전케 하셨죠. 변화시켜 주셨어요. 제자들이 지금 이렇게 힘있게 주를 위해 죽겠다라는 말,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는 이 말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로 온전케 하셨습니다. 새롭게 하셨어요. 제자들을 변화시키셨죠. 이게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고 또 예수님의 신실함이고 예수님의 사랑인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스스로 하는 확신은 진심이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지금도 우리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진심이에요. 제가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진짜로 하는 말이에요. 맞아요. 우리는 진심을 말합니다. 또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하는 또 교회에서의 하나됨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보면 그때 상황에선 다 진심이 되는 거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결국 지킬 능력이 없기에 그 말이 거짓말이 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것은 진심이었지만 여러 상황에 의하여서 그 말은 거짓말이 되고요. 제자들이 그랬죠. 정말 베드로는 얼마나 확신하며 다짐하며 예수님께 단호히 말합니까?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가죠. 두려워합니다. 상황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의 죽음을 본 그때 충격을 받게 되는 거죠. 이런 연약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죠. 우리도 지금은 사실 주님을 향한 고백, 또 이 믿음에 대한 고백, 진심이라고 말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건 진심이냐 아니냐가 아닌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냐. 그분을 의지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철저히 고백하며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가 그 말이 그것이 진정 진리가 진짜가 되는 거죠. 그 말을 지킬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얻어서 실제로 그 말을 지키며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의 배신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런 제자들을 다시 만나시겠다고 먼저 약속하셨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이 다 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주님 먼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실 일이 없어요. 그분은 신실하세요. 우리의 불성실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악 때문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결국 제자들을 바꿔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바꿔주실 거예요. 우리를 새롭게 하실 거예요. 우리가 진짜 주님을 향한 그 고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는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하시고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해달라고, 혹 넘어지더라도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신실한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우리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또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